안녕하세요. 오토사운드 이십입니다. 저희는 벤츠 GT 육십삼 AMG 이천이십삼 년식 차량에 헬릭스 V twelve DSP, 포칼 유토피아 M 트위터와 mid-range, 그리고 이톤 독일산 오리지널 바닥 우퍼, 그리고 삼십 대 하이브리드 파워캡을 장착하는 작업 내용입니다. 이렇게만 장착하셔도 아주 스테이지감 있고 아주 퀄리티 있는 사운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제품 구성입니다. 디지털 사운드 프로세서가 내장된 제품이라 클리오 포켓과 매치 프로그램으로 튜닝하기 때문에 스테이지 구성 너무너무 좋고 하이브리드 파워캡 장착하자마자 차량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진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벤츠 GT 육십삼 AMG 이천이십삼 년식 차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